안녕하세요, 마크비즈 쌤입니다. 오호호하하하. 오늘은 저와 함께 마크 영상을, 아니 마크 영상이래. 마크를 해보실 건데요. 자, 한번 어, 찾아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있다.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감사, 감사. 그리고 어, 뭐야, 어디 갔어? 희용. 자, 그러면은 이거를 우와, 렉 보셨습니까? 어우, 어지러워. 오, 오, 어, 너무 어지럽습니다. 보실까요? 왠지 또 이것 때문에 아닌데? 그거 같은데? 와, 이거 싫어. 다 있어. 아, 너무 어려워. 음. 이거 다음에, 어, 이거, 이거 전에 아, 올렸습니다. 야, 이건, 이거는 완전히, 이건 좀 아니야. 오, 이거 좀 잠깐만요. 스프링 건드려고 해서, 음. 와, 진짜 이거 가지고 생겼어. 가, 가질, 가기. 안 가질 수 없어요. 너무 빨리 하니까. 어, 이거, 이 점프가 안 되냐? 지금 문제, 맵에, 문제 맵에 이상이 있다 보고요. 좀 빠릅니다. 아, 진짜. 잠시만요. 이렇게 그거 되지? 음, 왜 계속 되지? 됐습니다. 전력 집중. 됐습니다. 죄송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켜주고. 아까는 무빙이 좀 안 돼서 돼가지고 이렇게 어, 어, 음, 어쩔 수 없네요. 부터 안 열리시겠지?
그런 생각했는데. 와, 이거 안 돼. <coughs> 근데 진짜 심하네요. 네. 좀 꽤 심하긴 합니다. 아, 이거 잠깐 빼놓고. 응? 저, 저는 뭐 방송 도중에 핸드폰 꺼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싫어. 아, 죄송합니다. 삼 분 있는데 일 단계를 못 끝나니. 저는 어, 좀, 좀 아닌 것 같아요. 와, 아, 잠깐만. 아. 아, 어려워. 아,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워요. 됐어. 아, 언제나 큰일 날 뻔했네요. 세팅 같은 거 입니다. 세팅, 세팅이요. 일을 세팅하고 에크 헤딩. 이렇게. 아, 이거는 제발. 너무 실수. 너무 싫어요. 제가 좀 스킵할게요. 아, 너무 이거 어떻게 해? 이건 절대 넣어주지 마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넣어주시면 안 돼요. 알았죠? 저 지금 상당히 지금 눈이 잡히고 좀 졸리긴 한데 여러분들이랑 한 거 하니까 Who is Jeff? 요겁니다. 어, 끌렸지. Who is the maker of this? 이거는 이거 내가 혼자 했던 것 같은데? 저 이거 한번 해봤었어요. 지금 다 죄송해요. 아, 이거, 이런 게 있었구나. 몰랐어. 여기다 잠시만요. 뭐야, 아, 죄송합니다. 종료가 됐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 점 좀 수리하도록. 아, 죄송합니다. 어, 갑자기 렉이 걸리는 바람에. 다시. 왜 없지?
이따가 체크포인트. 어, 제가 좀 서늘했죠? 없었습니다. 자, 가도록 할게요. 빠바밤빰. 여기 위에 진짜 빡깝니다. 아, 여기는 좀 통과를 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면, 뭐, 왜냐면 그런 이유는 좀 없고, 통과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어, 됐다. 아, 게이득. 어, 감사합니다. 어, 이게 진짜 쉽습니다. 누르고, 호이자. 하고, 호이자. 어, 사비도? 또시. 앵짓. 하, 정말 안 되네요. 저 목소리 참 느끼해요. 어. 제가 들을 때는 엄청 남자고 허스키한 목소리 같은데 방송에서 직접 제가 이렇게 그런 거 뭐 가끔가다 그렇게 검토도 하고 뭐 고칠 점 있나 그것도 보고 하는데 정말 제 목소리는 제가 알고 있는 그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좀 이거 쉬워요, 여러분들. 이거세요. 아, 제 끌라츠가 또, 또 있음, 있지 않습니까? 제 끌라츠. 죄송합니다. 끌라츠라 그래서. 여, 여기 눈도 항상 떨어지더라. 한번 실패하면은 이제 무조건 떨어지더라, 거의. 구, 팔십 퍼센트가. 근데 아까는 십, 이십 퍼센트, 이십, 이십, 십 퍼센트, 이십, 십 확률로 살았지, 살았네요. 방금도 그렇고. 다음 것 같은데. 어, 제가 이걸 친구랑 내기를 했었어요. 원래 내기하는 콘텐츠가 아닌데, 음, 한번 내기를 해봤어요. 일단 제 친구가 이기고도 한 엄청나게 시간이 남네요. 죄송합니다. 음, 무슨 소리 했는지는 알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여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뭔가 진짜 죄송합니다. 어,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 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